아, 뭐야. 여기 왜 이렇게 좁아? 아, 뭐야 이거. 왜 이렇게 좁지? 친구야, 뭐니 이거. 아, 이거는 점점 커지는 타워야. 점점 커지는 타워, 오케이. 점점 커지는 타워 가보자. 쉬운데? 아직까지는? 뭐야, 이거 한 방에 갈 수 있잖아, 오르보다. 아, 나이스. 꿀팁, 응? 아, 저기는 한 방에 못 갈 것 같고. 어, 음. 이게 보니까 유튜브에도 조금 많이 뜨고 하길래 가져왔습니다. 아, 그리고 그 이번 주 금요일에 제가 어, 반반의 확률로 이제 그 라이브를 할 수도 있거든요. 만약에 한다면은 제가 커뮤니티에다 글 올리겠습니다. 글 올릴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려서 많이 많이 들어와 주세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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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미로 뭐야 이거. 아, 뭐야, 미로 아니네. 그냥 이렇게 돼 있는 거구나. 아, 그리고 제가 아직 어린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어린이날 때 이제 로벅스 현질 하면은 조금 많이 하게 되면은 로벅스 이벤트 가겠습니다. 로벅스 이벤트에서 이제 커뮤니티 그 댓글에다가 가장 먼저 댓글 다는 분에게 제가 그룹을 만들 거거든요. 이제 그룹을 만들 거니까 많이 많이 들어와 주시고 제발 아무나 댓글 달아줬으면 좋겠다. 그 로벅스 이벤트는 이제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겠지만 제가 뭐 사고 아직 어린애라 사고 싶은 게 많은 나이여가지고 뭐 사고 사면은 남은 라, 로벅스의 절반은 이벤트 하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고, 근데 그 와중에 겁나 어려운데요 이거? 이렇게 어려운 거 맞나? 아니 이거 너무 어렵잖아. 아, 근데 이거 아직까지는 막 그렇게 어려운 구간이 없는데, 아, 빙판 회오리다. 아, 이거 꿀팁이 한 게 있는데, 이거 여러분들이 이렇게 점프 뛰면서 이렇게 하시잖아요. 이러면은 멀리 못 가거든요. 그래서 저 각도 이렇게 딱, 이렇게 딱 올 수 있는 각도를 바라보고 이렇게 멀리 있고 여기서 추진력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하시면은 많이 올 수 있습니다. 근데 뭐 한 칸짜리는 그냥 이렇게 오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냥 알아두세요. 언젠가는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. 와, 잠깐만, 이거 바닥 한 방 아니야? 와, 우와! 아, 저 집중하면 말 없을 수도 있, 있기 때문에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요즘에 제 구독자 한 명 더 늘었거든요. 아, 그리고 이제 쇼츠 조회수 이천 회 달성했습니다. 와, 이천 회. 이천 회를 내가 달성하는 날이 오다니. 그, 제가 첫 수익이 나면은, 만약에 아직 멀었지만 첫 수익이 나면은 그때도 로벅스 이벤트 한번 하겠습니다. 하, 수익은 언제 나냐. 아, 그러니까 아, 진짜 여러분, 아까 그것도 그거도 떨어졌으니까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. 자, 구독, 구독을 눌러야 제가 절로 순간이동 할 수 있습니다. 어? 순간이동이 안 되는데요? 구독을 안 누르셨군. 구독 눌러주세요, 빨리. 네? 구독 눌러주세요. 어? 뭐지? 왜 태초마을로 순간이동이 됐지? 잠깐만. 잠깐만요. 어? 아니, 구독 취소를 해가지고 태초마을로 순간이동이었잖아요. 빨리 구독 눌러주세요. 구독! 아, 구독 안 눌러주면 안 할래. 아, 오늘 영상 여기까지. 아, 아, 가자고요? 아, 아니. 하, 빨리 구독 눌러주세요. 다시 제가 떨어졌던 곳까지 순간이동을 할 수 있게 구독 눌러주세요. 어, 뭐야. 왜 또 태초로 순간이동이 됐어? 아, 또 구독을 안 누르셨구나. 또 구독 취소, 취소하셨구나. 아, 취, 구독 취소해서 못하겠어요, 저. 아, 이거 점점 커지는 타워는 도전 실패! 안 돼. 내가, 이 내가 도전을 실패하다니. 야, 진짜. 자, 다음에는 어떤 타워랑 라이벌 컨텐츠를 하셨으면 좋겠는지 댓글로 달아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자, 안녕. 승빠, 승빠. 구독 취소하지 마라.